때는 모는 종이에다가 작성하는 거를 아예 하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그게 아니면 자기는 좀 힘들 것 같아. 맨 처음 이해가 안 가니까. 나도 그랬어. 걱정 안 해.
난 안 그랬는데.
나도 그랬어.
아,
자기는 안 그랬어? 난 교수님이, 교수님 쫓아다니던데?
아, 이따가 화장실 좀 와.
쟤는 군대 갔다 온 애가 뭐 따라오지도 못하고 막 그런다고 난 맨날 쫓아.
왜 욕을 먹어?
저 욕하신 거 아니에요?
욕을 좀 주세요. 막 이런 거 아니야?
아니, 나말에 나한테. 교수님 포함해서.
저는 고등학교 때 한 달 소리 들었어요.
뭐라고?
친구들은 삼 년에서 행정고시 나는 한 달 만에 봤다고.
아,
나랑 똑같네?
그래서 공부 안 했잖아요. 초등학교 때 그러셨다고.
선생님, 도대체 면접을 어떻게 보신 거예요?
그냥 봤어.
어처구니가 없네.
전화가 왔어.
전화가 왔어?
그치? 남들 삼 년 만에 할까 한 달 만에 해놓고 전화가 왔어?